아, 6,500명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이거 처음부터 6,500명 빡 바로 뚫을 수 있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. 신도시 이렇게 건설하면은 이런 거부터 안 짓잖아. 바로 바로 아파트 땅땅 지어놓고 그러는데, 물론 어느 정도 집은 있겠지. 그렇지만 계획도시가 바로 될 수가 없으니까 그게 참 좋지 않네. 6500! 6500! 6500! 됐어. 됐어. 됐어! 아, 여기 구입을 못하네. 아, 여기를 구입해야 되는데, 여기가 해운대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안 되냐? 허참. 일단 진구를 더 발전시키면 되겠지? 빅타운. 빅타운이 됐죠? 자, 지금부터는 고밀도, 여기 다 고밀도 거주지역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고, 이렇게 사무지구, 사무실도 좀 만들어줘야죠. 뿅, 뿅, 뿅. 슉슉슉슉슉. 여기가 부산입니다, 여러분. 부산은 이렇게 생겼어요. 부산. 여기 갯강촌이고, 낙동강 지나서 여기 오면 조금 괜찮아지다가 여기 오면은 조금씩 커져요. 이렇게 진구 여기에 부산시청이 있죠. 여기 부산시청이 있어요. 여기 시청 못 짓나? 그러고 보니까. 물.
그렇게 사람들이 안 들어올까? 빅타운이 되니까 애들 수요가 없네. 돈이 이렇게 흘러 넘치는데 쓸 데가 없다. 아, 또 자동 저장하네. 아, 지하철. 아, 지하철. 지하철은 완전히 이렇게 커지면 하자. 돈 되게 많이 들어가 이거. 뿅. 이렇게 절 비스무리한 것도 지어주고. 그렇지. 오피스. 오피스를 여기 이렇게 다 오피스 단지로 만들자. 약간 곡선도 있어줘야지 예쁘겠지? 오피스. 오피스 단지. 슈슈슈슝. 이렇게 이렇게. 아, 이쁘다. 아이, 좋아. 물. 될 줄 알았어. 슬슬 전기가 부족하거나 물이 부족할 때가 됐는데 역시나 하수 겁나 갖다 버리고 콸콸콸. 그렇지. 아직도 토지 가격이 낮아가지고 이 아파트들 이쪽으로 옮겨야겠다 저거. 빵, 빵. 그리고 나서 비켜. 아파트 단지를 만들어줍니다.
건물이 비싸냐. 슬슬 높은 건물 들어올 때 됐지? 짠. 뭐라 써져 있냐? 뭐라고 써져 있겠지 뭐. 그리고 더샵. 더샵. 슬슬 본격적이 돼가, 도시가. 하, 멋있다. 이거 되게 비싼 그건데. 망했네. 지우자. 이것도 그거네. 지우자. <laughs> 아, 아직 저거는 아니야. 그냥 평범한 아파트. 평범한 아파트. 경사가 너무 가까움. 됐다. 실제로 이렇게 언덕에다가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있는데도 좀 많아요. 되게 산이 많아가지고. 그래서 부산 아닙니까? 부산. 너무 빼곡하다, 집이. 다음은 9,000명이냐. 또 거의 다 됐네. 어? 뭐야? 뭐야? 하수가 역류해요. 왜? 왜죠? 왜 때문이지? 이걸 이렇게 합쳐줘야 되나? 왜 역류할까? 하수 정화가 안 되고 있나? 하나 더 해봐. 하나 더 하니까 없어지네. 왜 이러지? 웃기네.
토지 가격이 낮아요. 나무가 있는 공원 이런 데 많지. 아니 그냥 옆이 다 산인데 이 공원을 굳이 만들어줘야 되냐? 그냥 등산 가시지. 에피로먹을. 오! 스몰 시티 됐다. 이렇게 아이, 못 봤다. 감사합니다. 아무튼 <laughs> 못 봤지만 감사합니다. <laughs> 별로 감사해요. 이제 상업 수요가 좀 있네. 상업 수요가 있는데 여기가 우리 해운대. 이렇게. 잠깐만, 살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, 안 되네. 아, 진짜 언제 살 수 있냐? 다음이 15,000. 아, 개멀다. 아, 해운대 만들어야 되는데 못 만들고 있어. 그러면 <clears throat> 차선책으로 여기 마름모를 만들자. 못생겨졌지만 괜찮아. 뿅, 뿅. 아예 난 합체시키는 걸 좋아하는데. 여기에 상업단지 만들자. 여기가 진구죠? 보자. 부산시청 옆에 여기가 서면이네. 이쪽이 서면이야. 여기가 광안리지. 아, 여기가 서면이야. 여기 아직 범내골이네. 범내골이냐? 어디냐?
부산 시민공원 있고 뭐 그런 쪽이네요. 네이버 지도 보니까. 그러면 이거를 조금 지웁시다. 이렇게 이렇게 지워서 이렇게 지운 다음에 새로 슉슉슉. <clears throat> 뭐지? 아이, 또 놓쳤네. 아무튼 감사해요. 투컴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가 진구고 잘못했네. 여기가 사상구야. 사상. 여기가 북구고. 자, 준구가 아니잖아. 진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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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구 됐다. 그러고 여기에 상업단지 만들자. 뭐 실제로 어떻든 간에 여기단 상업단지를 만들고 싶어졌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, 야, 비켜. 컴퓨터 사양이 어떻게 돼요? 제가 잠깐만요. 이거 좀 잠깐만, 이거 뭐하지? 사우스 프랑스 아니야, 이거 해보자. Commercial L3 District. 컴 사양이 어떻게 되냐면 i5에다가 i5 후진 거 좋은 거 말고 i5 후진 거에다가 GTX 960, 그리고 램 8기가에다가 <clears throat> 그 하드는 1테라랑 그 다음에 SSD 120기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i7이 있어야 돼. 원컴으로 방송하려면. 웬만한 게임 다 렉 걸리고 막, 응? 좋지 않아요. 슉슉슉슉슉 다 색칠해 주시고, 좋아. 불났다.
우리 동네 경찰서 이렇게 하나씩 딱 꼽아주시고, 소방서도 하나, 병원은 우리 동네가 없네요. 대형 병원 하나, 파출소랑 <laughs> 소방서 개작아. 부수자. 저거는. 잠깐만요. 의료는 했고, 소방서는 사실 큰 데다 지어야 되거든요. 길이 큼직큼직한데. 여기 경찰서도 대형 경찰서 이렇게 하나. 됐다. 토양에서 산업 폐기물 발견. 이사 가세요, 이사. 나보고 뭐래. 이거 되게 땅값이 그지 같네. 왜 이러지? 도로도 좋은 거 깔아놨고, 옆에 팔각정도 놔뒀고, 여긴 이렇게 좋은데 좀 있다 보면은 여기 봐봐. 여기 다 올라가자. 땅값이 희한하구만. 슉슉슉슉. 자, 한번 비교해볼까? 여기 슬럼가. 슬럼가 왜 이렇게 집이 좋아? 이런 잘 사는 부자 동네 됐네. 땅값이 올라가지고 애들이 이 학원은 여전하구만. 슬럼가 다 나갔네. 와, 멋있다. 광안리에 이런 광안대교가 있어요. 이거 이렇게 길다란데 몇 킬로라더라? 엄청 길어. 이거 처음 예전에 건설되고 그 돈 받고 막 이렇게 지나다니는데 이게 뭐라고 이걸 또 구경 가면서 이렇게 차 타고 갔었지. 왜 구경 갔는가 몰라. 그냥 다리인데. 아, 지하철 한번 가봐야 안 되겠나 하면서 아빠가 귀찮은데.
여기를 이렇게 주거지구. 산업 수요가 조금 증가했네요. 여기는 못 배운 사람들을 위한 그냥 공장. 너무 많다야. 이 정도만 합시다. 와, 이거 개 높다. 이거 뭐야 이거. 와, 쩔었다. 야, 우리 아파트를 위협하는 새로운 빌딩이 탄생했는데? 대박이야. 야, 세 번째로 이렇게 되면 되게 그렇게 되네. 광장 뭐 이런 걸 지으라고. 공원. 너무 가파름. 어떻게 할 수가 없다, 야. 또 지어주고 싶은데, 지어졌다. 야, 나도 이런 데서 좀 놀고 싶다. 어릴 때 되게 저런 거 갖고 놀고 싶었는데 없어졌어 다. 옛날에 젤라비 친구들 아세요? 젤라비 친구들이 저런 데서 놀잖아. 막 퐁퐁 튀어다니면서 되게 그런 데서 놀고 싶었는데 그걸 봤을 때 난 이미 나이를 조금 먹었었지. 산업수요가 되게 많이 증가하는데? 슉슉슉슉슉 다 해 그냥. 일어나서 오피스 사무지역을 여기도 다 칠해. 오케이. 응?
몇 명이냐? 오, 좀 있으면 또 되겠는데? 메트로폴리스는 언제 할 수 있을까? 빅 시티 하면 또 이거 되네. 오케이. 4,000명 더 모으면 돼. 개멀다. 이 상업구역을 좀 건설을 안 했구나, 내가. 여기다가 하자. 잘못했다. 아니야, 여기 지우고, 여기를 이렇게 주거지구로 만들고, 이 스트리트는 그냥, 오케이. 전부 다 상업지구야. 오, 이제 아파트가 막 들어서네. 멋지다. 야, 이거 높은 게 많이 생기네, 이제. 3개짜리 막 생기고, 4개짜리 되면 어떻게 되는가 참 궁금하네. 와, 한 주에 10,000원씩 들어와요, 지금. 이렇게 돈이 잘 벌릴 수가. 팔각정을 마구 짓자. 뿅, 뿅. 이게 아파트인 모습인데 사실은 관광 그거야. 되게 도시 경관을 안 해치면서도, 일관성을 안 해치면서도 저런 걸 할 수 있지. <clears throat> 응? 산업세가 왜 이렇게 많냐?
대학교를 아직 건설을 안 했지 나. 대학교 하면 역시 부산대학교 아닙니까? 부산대학교 이쪽에 있는데, 아, 이쪽에 뭐 대학 있나? 볼까? 네이버 지도에 대학 쳐보면은 보자. 여기에 신라대학교가 하나 있고 동서대학교 맞네? 많구나. 이쪽에는 뭐 동서대학교, 신라대학교 있다니까 여기 하나 지어줍시다. 짠! 대학생. 오, 겁나 늘어나고 있어. 고급 교육을 제공하는 거엔? 고급 교육. <clears throat> 아, 추워. 보일러 좀 틀고 올게요. 이게 주민이 되면은 약간 흐려지거든요. 이렇게 좀 없애고 싶어. 좀 더 자세히 관찰하고. 개다. 좀 더 많은 주거지구가 필요하네요. 다 색칠해주고. 아, 이 중앙에는 이렇게 또 주거지구 만들고, 약간 외곽에 이 일자리를 좀 만들어야 되나? 공장은 다 옆으로 빼버리고, 이렇게. 공장이 더 필요하다면요, 뭐. 공장은 다 멀리 빼. 뿅. 뿅.
와우. 멋지구만. 야, 돈 개 많이 쌓였어. 아, 이제 쓰레기 소각장을 좀 설치를 해야겠네요. 이런 거 보통 좀 외곽에 많이 있죠? 하나, 둘, 하나, 둘. 비켜. 아, 자동 저장. 자, 다, 빼. 방 빼. 물이 부족해? 아, 아니구나. 레기레기 쓰레기. 여기구만. 방 빼. 여기도 있어. 방 빼고. 아니, 굳이 뺄 필요는 없잖아, 생각해보니까. 빼지마. 놔둬. 빼지마, 빼지마. 좀 미관상 안 좋아가지고 빼려고 했는데 그냥 놔둡시다. 빼서 뭐해. 근데 좀 오피스가 있고, 이렇게 주상복합 오피스텔 이렇게 쭉 있지. 그 서울에 어디냐? 어디지? 하이페리온인가요? 주상복합 거기 있던데, 아, 그 어디였더라? 아, 그 명동은 아니고, 어디지? 강남 아니고 중동? 어디지? 아무튼 거기 있는데, 그 백화점 많은 곳. 하이페리온인가 그거 있는데 거기 문득 궁금해진 거야. 됐다.